자,
몇 쪽?
158.
58.
신발이 한 짝 늘었네요.
네. 158이면 거기 몇이지?
숫자는 똑같지 않아요, 다?
달라요.
뭐가 적혀 있는데요, 거기?
수학 개념에는 흐름이 있다.
아, 161.
161이에요?
1, 1. 161이랑 161.
네, 160, 161.
160? 자, 160 보세요. 자, 거기 교과서 개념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면 x는 a에서 연속이다. 항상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미분계수 f'a는 델타 x분의 델타 y의 극한값이라 하고 그걸 미분계수 식으로 나타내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또 limit b가 a로 갈 때 b 마이너스 a분의 f 마이너스 fa 그렇게 나타낸다는 거죠. 그래서 미분계수의 정의, 미분계수는 뭐라고 그랬어요? 평균 변화율의 얘 극한값이에요. 그죠?
네,
얘 극한값. 평균 변화율이 b-a분의 fb-fa 또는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게 평균 변화율이야. 오케이? 그것의 극한값, 그것의 극한을 취해준다. 극한을 취해주는데 얘는 b가 a로 간다 하고 여기는 뭐야? H가 0으로 간다 하고 얘를 f'a라고 해서 미분계수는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고 미분계수는 순간 변화율이라고 하고 걔가 갖는 특징은 뭐야? 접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미분계수 이거 다 똑같은 얘기야. 평균 변화율 극한값, 순간 변화율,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 다 똑같은 얘기죠. 그리고 미분계수가 존재한다? 미분계수가 있다. 어? 미분계수가 있다. 그건 뭐냐면 이게서 x는 a에서 미분 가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래서 그거를 f'a가 뭐 얼마로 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 똑같은 얘기예요. 자, 그 내용이 거기 교과서 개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f'a가 존재한다. 그럼 fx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 똑같은 얘기고. 그래서 앞단원에 얘기한 것처럼 gx분 fx의 극한값이 존재하면 gx가 0으로 가면 fx도 0으로 간다. 그러니까 미정계수 결정 2는 뭐죠? 분자가 0으로 가면 분모도 0으로 간다.
네, 네.
응?
자, 그래서 이 교과서를 배우는 순서는 미정계수 결정 배우고 미분계수 그리고 미분가능 연속성 이렇게 배우기 위해서 맨 처음에 뭐부터 했냐면 함수의 극한과 연속성을 해서 그걸 다항함수의 미분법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자, 날개 작은 흐름의 예시. 승민 읽어보세요.
작은 흐름의 예시. 미분계수의 정의. Xn제곱의 도함수는 nx n-1 제곱. 위의 네 가지를 모두 배우고 모두 한 번에 적용해야 px 세제곱 플러스 qx 제곱 플러스 rx 플러스 s와 같은 일반적인 다항함수를 미분할 수 있게 된다.
자, 그래서 미분을 배우기 위해서 함수의 극한과 연속을 배운 것이고 이처럼 크고 작은 흐름을 생각하면서 공부하는 것은 수학을 공부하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이며 상위권 학생들은 구체적으로는 몰라도 직관적으로 깨닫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파트 1에서는 이 흐름을 비롯해서 교과서 개념, 그 다음에 증명하는 방법까지 해야 하는지도 함께 알아볼 거고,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공부한 내용을 요약해보면, 자, 우선 1번 교과서 해법 무엇인가 한 줄 읽어보세요.
모든 교과서 본문에서 배우는 정의 및 정리까지만 이용하여 완성한 논리적인 풀이 파트 1에서 연습하고 공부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풀이 방법에 해당한다. 교과서적 해법 중에서도 출제 의도에 맞는 풀이는 적용 가능한 교과서 개념 중 가장 뒷부분에 있는 고급 이론을 활용한 풀이이다.
자, 날개에 보면 탐구활동, 생각 넓히기, 지도서, 예제 문제로 있는 정의 및 정리는 교과서 본문의 내용이라고 할 수 없으나 고1, 2 교과서에 나오는 본문의 정의 및 정리는 간접 범위로 출제될 수 있다. 자, 두 번째, 교과서 해법에서 더 나가면 안 되는가? 승민?
파트 1의 기본적인 목표는 교과서적 해법의 완성이지만 최소한의 수능적 해법도 설명할 것이다.
뭐야?
여기 아니에요?
그건 날개고요.
그냥 날개 2번.
지금 날개 2번 해보라고 안 했어요?
그냥 2번.
교과서적 해법을 넘어서 수능적 해법까지 공부하고 익숙해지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수능 100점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지만 파트 1에서는 교과서 개념을 완성하고 교과서적 해법을 완벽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자, 그래서 이게 굉장히 추상적으로 써놓은 거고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건 상징적인 숫자인데 10번 정도를 직접 읽고 풀어본다. 10번 읽는 과정에서 그럼 이제 건너뛰는 것도 생기고 풀어야 될 것도 생기고 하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모든 걸 다 푸는 건 아니야. 첫 번째는 어느 정도 풀고 두 번째, 세 번째 이러면 점진적으로 해서 결국은 여기 있는 내용을 10번 정도 하게 되면 다 이해한다는 거지. 응? 그래서 예를 들어 10번째 읽을 때 요거 읽겠냐 안 읽겠냐. 해법이 무엇인가, 뭐 해법이 더 나가면 안 되겠, 수학 개념 흐름이 있다 이런 거 안 읽겠지, 그지? 이건 아 그래 맞아 그러고 지나가는 거야. 제목만 보고도. 자, 그 뒤에 다음 문제 보면 예제 2번에 보시면 예제 2번의 문제가 어떻게 나와 있어요?
X 세제곱 플러스 ax.
X제곱 플러스 이게 이제 구간으로 나눠진 함수의 조합이잖아, 그지? 함수의 조합인데 1에서 미분 가능하대. 그러면 여기가 얘기하는 게 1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 뭘 생각해야 된다고요?
연속.
그냥 연속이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극한 우극한 따지는 거지. 근데 이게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좌극한 값은 결국 함수값이야. 우극한 값은 또 결국 함수값이고. 그래서 지금 1보다 작을 테니까 좌극한 값이 얼마예요? 1 더하기 a죠.
아, 네.
우극한 값은?
뭐 1보다 작을 때요?
우극한 값은 <laughs>
우.
아, 2, 2, 1,
그 문제 여기 보지 마시고
2번.
B, 2, B 더하기 2, 2?
b 더하기 2죠. B 더하기 2. 이 둘이 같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네.
승민, 이해되시냐고.
네.
아, 예제 2번.
네.
예제 2번에 fx가 있는데 x의 세제곱 더하기 ax인데 이게 x가 1보다 작을 땐 이거고 x가 1 이상일 때는 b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돼 있잖아.
네.
이 함수가 fx로 돼 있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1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연속이잖아.
네. 네.
그러니까 좌극한은 여기서 따져 이렇게 해서.
네.
1보다 작을 때. 그냥 좌극한이 함수값이야 그냥. 똑같단 말이야. 다항함수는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알고 있잖아.
네.
그래서 이거에서 얻어지는 게 뭐야? 1 더하기 a지.
네.
여기서 얻어지는 게 b 더하기 1 더하기 b 더하기 2지.
B 더하기.
이 둘이 같은 거란 말이야.
음.
그 다음에 미분을 해주면 f prime x를 해주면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다항함수는 또 어때? 똑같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이게? 3x의 제곱 더하기 a가 되는 거고 여기는
어,
이거 미분해주면
그 뭐야?
아, 미분해서 불러보세요.
2, 2, B, X, 0, 아니지, 아니지, 1, 1?
2bx
1, 0?
2bx 플러스 1이 된다고.
네.
승민, 여기 미분하면 뭐야?
네.
해보세요.
어. 예.
아, 얘기해보라고.
EX.
3x제곱.
예. 아, 예. 3X.
x의 세제곱이니까 3x제곱.
예, 3X.
ax 미분하면 A가 된다고요. 이게 이 미분을 할 줄 알아야 돼. 자, x의 4제곱 미분하면 뭐야?
3x, 아니 4x
4x 세제곱 15x제곱 미분하면 뭐가 돼?
15.
15는 떼어놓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15하고 2x잖아.
네.
따라서 얼마?
30.
30x라고 한단 말이야. 응? Bx 미분하면 얼마가 돼?
B. B.
B야. 자, 얘 미분하면 얼마가 돼? 3x의 제곱. 그 다음에 a. 얘 미분하면
2bx.
그 다음에
1.
얘는 0이란 말이야. 2bx도 이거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좌미분계수가 얼마가 된다고요? 좌미분계수 1로 갈 때 얼마가 돼?
3, 3.
그냥 2를 넣어준단 말이야.
네.
그때 얼마가 돼?
3 더하기
3 더하기 a가 되고 여기는 넣어주면
이거 2b 더하기 1.
이 둘이 같다고 이렇게. 식이 두 개 있으니까 a와 b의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이게 이 문제를 푸는 거라는 거야. 응? 자, 다시 보세요. 그걸 얘기할 때 뭐냐면 실수 전체에 비해서 미분 가능한 두 함수가 있었을 때 px가 a가 작을 때 x가 a보다 이상일 때 fx, gx이면 p'x는 f'x, g'x 써서 fa, ga가 되고 f'a와 g'a가 같다. 그래서 그러면 미분 가능하니까 그거 푼다는 얘기지. 오케이? 자, 날개 잠깐 읽어보세요. 승민.
럼벨 함수의 미분 가능성은 미분계수의 정의로 증명하면 된다. 직관적으로 생각하면 미분 가능한 두 함수를 이어 붙인 함수가 미분 가능하기 위해서는 아래 그림과 같이 함수값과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같아야 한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다.
자, 지금 이것처럼 F와 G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 그거를 이렇게 갖다 붙이면 우선은 연속이야. 우선 연속. 그런데 갖다 붙이면서 어떻게 갖다 붙여야 돼? 기울기가 같도록 갖다 붙여야 완전한 미분 가능이 되는 거지. 이해되세요? 응? 자, 그럼 얘를 바꿔서 생각해봐. 그냥 이건 뭐 그 문제와 상관없는 거니까 뭐 크게 의미 두지 말고 x는 2, x는 2 이상이야. 그래서 이게 ax의 제곱 더하기 bx, 여기는 bx의 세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 이렇게 있다고 치잔 말이야.
네.
응?
네.
자, 우선 얘 넣어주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4a 플러스 2
4a 더하기 2b가 되겠고 여긴 넣어주면
8b
8b 더하기 8이 되겠지, 그지?
2.
자, 미분해 주니까 얼마가 돼?
2A
2ax
B
더하기 b 밑에는
3이요?
3bx제곱 더하기 3 넣어주니까 얼마가 돼?
4
4a 더하기 b고 여기는 얼마가 돼?
12B
12b 더하기 3. 이게 같고 같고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a와 b가 나온다는 거예요. 응?
야.
자, 요게 이제 수능적인 방식으로 푸는 거고 저렇게 풀어야 좀 빨라요. 응? 164페이지 2번, 4번 별 표시하세요. 숙제를 풀어보세요. 나머지 부분은 그렇게 특별히 이쪽에는 그렇게 특별히 어려운 게 없어요. 자, 7번 풀어보세요. 7번에 1, 2, 3.
아야.